오랑이가 더워가지고 그늘에 딱 있는데 얼마나 더우니 오랑아. 응? 왜 왜 뛰어? 더워 죽겠는데 왜 뛰어? 가만히 있어야지. 응? 꼬리를 그냥 살래살래 흔들고. 어? 물 먹고 와? 십 분은 토실토실하고. 오랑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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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빼로 한번 먹어볼래? 개빼로? 개빼로 한번 줘볼게요. 오랑아, 아유 아유 아유, 그래 그래, 먹어봐. 먹어. 그거 비싸더라고. 왜 거기다 땅바닥에 놨냐 또. 아이 자식이 진짜. 그 땅바닥에 놓으면 어떡해, 그 비싼 거를. 아유 참, 비싼지도 모르고. 니들은 이런 거 못 사 먹어보잖아. 이게 사줘야 먹는 거잖아 니들은. 니들이 돈을 버냐? 어? 맨날 똥하고 오줌만 싸고 잠만 자고, 어? 주면 먹고 안 주면 못 먹고, 그러지? 그러니까 왜 개로 태어났냐 그래. 아유, 나처럼 사람으로 태어나지. 에휴 몰라, 나는 개팔자가 좋아. 그런 거지?